하나님이 발을 디디신 섬, 헤브리디스 부흥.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영국 스코틀랜드의 북서쪽, 거친 파도가 몰아치는 외딴 섬, 루이스로 영적인 순례를 떠나보려 합니다. 교회사를 돌아보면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힘이 다한 곳, 절망의 끝자락에서 당신의 위대하심을 드러내곤 하셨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이 작은 섬에서 일어난 사건은 단순한 종교적 열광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친히 하늘을 가르고 이 땅에 내려오신 인류 역사상 가장 신비롭고 강력한 성령의 역사였습니다. 당시 루이스 섬은 겉보기에는 평화로웠습니다. 사람들은 주일이면 빠짐없이 교회에 갔고 가정마다 성경이 있었으며 교리적인 지식도 풍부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는 가장 중요한 것이 빠져 있었습니다. 바로 생명이었습니다. 교회는 율법주의에 젖어 차갑게 식어 있었고 형식적인 예배만 드릴 뿐이었습니다. 젊은이들은 생명 없는 교회를 떠나 술집과 춤추는 무도회장으로 몰려갔습니다. 영적인 가뭄이 이 섬을 바싹 말려버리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간절함은 사라졌고 교회는 그저 죽은 화석처럼 굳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결코 그 섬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던 그 섬의 아주 작은 오두막집, 꺼져가는 등불 같은 그곳에서 기적의 씨앗이 자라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오두막에는 페기와 크리스틴이라는 두 자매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들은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 아무런 힘도 없는 노파들이었습니다. 언니 페기는 팔십사 세였고 앞을 전혀 보지 못하는 시각장애인이었습니다. 동생 크리스틴은 팔십이 세였고 등이 심하게 굽어 거동조차 힘든 상태였습니다. 그녀들은 교회에 나갈 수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들의 영혼은 그 누구보다 맑고 뜨거웠습니다. 어느 날 언니 페기가 기도 중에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것은 이사야 마흔네 장 삼 절 말씀이었습니다.
내가 가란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신을 네 자손에게 부어주리라.
그날부터 두 할머니는 생명을 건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시월의 차가운 밤 공기 속에서도 그녀들은 난로 하나 없는 방에서 밤 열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 무릎을 꿇었습니다. 육신의 눈은 보이지 않았지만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았습니다.
주님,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겠다고 하셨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가, 우리 젊은이들이 영적으로 목말라 죽어가고 있습니다. 주님, 당신의 명예를 걸고 약속을 지키십시오. 성령을 보내주십시오. 이 죽어가는 섬을 살려주십시오.
그녀들은 하나님께 따지듯이 약속 이행을 촉구하며 울부짖었습니다. 몇 주 뒤 페기 할머니는 환상 중의 교회가 청년들로 가득 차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녀는 즉시 교회의 목사님과 장로님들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단호하게 선포했습니다.
목사님, 하나님께서 이 섬에 부흥을 보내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이제 목사님과 장로님들이 하실 일은 딱 하나입니다. 밤마다 모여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오실 때까지 기도를 멈추지 마십시오.
팔십사 세 눈먼 할머니의 영적인 권위에 눌린 목사님과 장로님들은 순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마을의 낡은 헛간을 빌려 기도 모임을 시작했습니다. 남자 일곱 명이 모였습니다. 그들은 차가운 지푸라기 위에 무릎을 꿇고 성경 말씀을 붙들고 씨름하기 시작했습니다.
주님, 악한 자의 손에서 우리를 건져 주십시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십시오.
그들은 밤새도록 기도했습니다. 하루, 이틀, 일주일. 하지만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몸은 지치고 마음에는 의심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들으시는 걸까? 우리가 헛고생하는 건 아닐까?
그러던 어느 날 밤이었습니다. 그날도 일곱 명의 남자가 헛간에 모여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헛간 안은 춥고 어두웠습니다. 기도가 막혀 침묵이 흐르던 그때 한 청년이 일어나 시편 이십사 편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 누구며 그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군고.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그 청년은 성경을 읽다가 갑자기 멈췄습니다. 그리고 고통스러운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형제들이여, 우리가 하나님을 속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입술로만 부흥을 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손은 깨끗합니까? 우리의 마음은 청결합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악의 담이 가로막혀 있는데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이 오실 수 있겠습니까?
그 청년의 외침은 비수처럼 사람들의 가슴을 찔렀습니다. 그 자리에 있던 목사님과 장로님들은 바닥에 고꾸라졌습니다.
하나님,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하나님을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가슴을 치며 통곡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회개는 거칠애가 아니었습니다. 뼈를 깎는 아픔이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갑자기 헛간 전체가 우르릉 하고 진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지진이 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람이 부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튼튼한 돌로 지은 헛간 벽이 눈에 보일 정도로 심하게 흔들렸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거대한 손으로 헛간을 잡고 흔드는 것 같았습니다.
어? 헛간이 흔들립니다. 지진입니까? 아닙니다. 이것은 사도행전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이 이곳에 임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발을 디디셨습니다.
그들은 공포와 경이로움에 사로잡혔습니다. 하나님의 압도적인 임재가 그 헛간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들은 바닥에 엎드려 감히 고개조차 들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그 작은 헛간에서 시작된 진동은 단순한 물리적인 흔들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죽어있던 루이스 섬 전체를 뒤흔들 거대한 영적 지진의 시작이었습니다. 두 할머니의 기도가 하늘에 닿았고 일곱 명의 남자가 자신을 깨뜨려 회개했을 때 마침내 하늘 문이 열린 것입니다. 페기 할머니는 목사님에게 전가를 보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리떡 같은 사람을 보내실 것입니다. 그를 통해 큰 추수가 시작될 것입니다.
그 예언대로 스코틀랜드의 순회 전도자였던 덩컨 캠벨 목사가 성령의 강권적인 이끌림에 의해 루이스 섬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덩컨 캠벨이 섬에 도착한 첫날, 교회에는 기대와 호기심으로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예배는 평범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설교가 끝나고 축도가 마쳐질 때까지도 특별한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별일 없네 하며 주섬주섬 짐을 챙겨 밖으로 나갔습니다. 캠벨 목사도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고 강단에서 내려오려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예배당 문을 나서려던 한 청년이 갑자기 멈춰 섰습니다. 그는 무엇인가에 압도된 듯 하늘을 쳐다보더니 그 자리에서 비명을 지르며 쓰러졌습니다.
하나님, 저를 살려주십시오. 지옥이 보입니다. 제 죄가 너무 큽니다.
그 청년의 비명 소리는 교회 밖으로 나가던 사람들의 발길을 붙잡았습니다. 순식간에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성령의 바람이 불어닥친 것입니다. 나가려던 사람들이 다시 교회 안으로 밀려 들어왔습니다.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사람들은 의자 사이에 통로에 무릎을 꿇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저기서 통곡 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진짜 기적은 교회 밖에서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당시 시간은 밤 열한 시가 넘은 늦은 시각이었습니다. 그런데 마을 전체에 기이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잠을 자던 사람들이 갑자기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길을 가던 사람들이 갑자기 발걸음을 멈추고 가슴을 부여잡았습니다. 알 수 없는 강력한 힘, 설명할 수 없는 죄책감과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가 마을 전체를 덮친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석에 이끌리듯 집 밖으로 뛰쳐나왔습니다. 그리고 어딘가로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향한 곳은 바로 불이 환하게 켜져 있는 교회였습니다. 아무도 종을 치지 않았습니다. 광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수백 명의 사람들이 캄캄한 밤길을 달려 교회로 몰려들었습니다. 새벽 세 시가 넘은 시간이었습니다. 캠벨 목사가 교회 문을 열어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교회 마당과 주변 언덕이 수백 명의 사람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모두 무릎을 꿇고 울고 있었습니다.
목사님, 저 사람들을 보십시오. 경찰서장도 있고 술주정뱅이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마을 전체를 흔들고 계십니다.
그날 밤 루이스 섬에는 잠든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더 충격적인 사건은 교회 밖 쾌락의 장소에서 일어났습니다. 같은 시각 교회에서 조금 떨어진 마을 회관에서는 젊은이들을 위한 무도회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당시 루이스 섬의 젊은이들은 하나님을 떠나 쾌락에 빠져 있었습니다. 음악 소리가 요란하게 울려 퍼지고 춤판이 무르익어 가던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갑자기 정말 아무런 예고도 없이 무도회장 안에 찬물을 끼얹은 듯한 정적이 흘렀습니다. 음악은 계속 나오고 있었지만 춤을 추던 사람들의 발이 바닥에 붙어버린 듯 멈춰 섰습니다. 즐겁고 흥겨워야 할 분위기가 순식간에 공포와 두려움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자리에 있던 한 청년은 나중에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갑자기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거대한 손이 내 심장을 쥐어짜는 것 같았습니다. 음악 소리가 소음처럼 들렸고 내 영혼이 더러운 죄악 덩어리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꽉 채웠습니다. 도망쳐야 해. 이곳을 빠져나가야 해. 그렇지 않으면 죽을 것만 같았습니다.
청년들은 비명을 지르며 무도회장 밖으로 뛰쳐나왔습니다. 누가 쫓아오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무언가에 쫓기듯 허겁지겁 달렸습니다. 그들이 본능적으로 향한 곳은 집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교회였습니다. 교회 마당에 도착한 청년들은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방금 전까지 술을 마시고 춤을 추던 그들이 이제는 차가운 흙바닥에 얼굴을 파묻고 짐승처럼 울부짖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죄인입니다. 저는 하나님을 조롱했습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제 영혼을 살려주십시오.
그날 밤 무도회장에 있던 청년들 대부분이 회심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쾌락의 장소가 눈물과 기도의 장소로 변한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의 설득이나 기획으로는 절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오직 성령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신 기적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날이 밝았지만 기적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경찰서장이 다급한 목소리로 목사님을 찾았습니다. 캠벨 목사가 급히 달려가 보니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경찰서 앞마당과 유치장 복도에 수십 명의 사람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들은 범죄를 저질러서 잡혀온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제 발로 걸어 들어온 사람들이었습니다. 경찰서장이 땀을 뻘뻘 흘리며 말했습니다.
목사님, 이 사람들 좀 보십시오. 아침부터 들이닥쳐서는 자수하겠다고 난리입니다. 어떤 사람은 십 년 전에 훔친 물건을 가져오고 어떤 사람은 남을 속인 죄를 고백하고 도대체 이게 무슨 일입니까? 제가 어떻게 처리해야 합니까?
캠벨 목사는 그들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들은 법의 심판이 무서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이 두려워 견딜 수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가 섬 전체를 덮자 숨겨진 죄악들이 빛 가운데 드러난 것입니다. 그날 아침 루이스 섬의 경찰서는 임시 예배당이 되었습니다. 유치장 철창 앞에서 찬송가가 울려 퍼졌습니다. 부흥의 불길은 멈추지 않고 이웃섬인 버너레이로 번져나갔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도 하나님은 무명의 사람을 사용하셨습니다. 그 섬에는 메리앤이라는 열일곱 살 소녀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루이스 섬의 페기 할머니처럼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밤에 홀로 헛간에 들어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녀는 밤새도록 차가운 헛간 바닥에 엎드려 울부짖었습니다.
하나님, 루이스 섬에 임하신 그 불을 우리 섬에도 내려주십시오. 우리 아버지가 내 친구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덩컨 캠벨 목사를 그 섬으로 부르셨습니다. 하지만 첫 집회의 분위기는 냉랭했습니다. 사람들은 팔짱을 끼고 구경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강단 아래쪽에서 메리앤이 조용히 일어났습니다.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오, 주님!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저는 주님의 말씀을 믿고 목사님을 오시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뭡니까? 주님, 제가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제 기도가 부족했습니까? 주님의 능력을 보여주십시오. 이 죽은 영혼들을 깨워주십시오.
그녀의 기도는 절규에 가까웠습니다. 소녀의 눈물방울이 바닥에 뚝뚝 떨어지는 순간 갑자기 교회 안에 쉬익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마치 거대한 바람이 불어닥치는 소리 같기도 했고 파도가 덮치는 소리 같기도 했습니다. 그러더니 순식간에 성령의 임재가 회중석을 덮쳤습니다. 팔짱을 끼고 구경하던 사람들이 의자에서 굴러떨어졌습니다. 건장한 어부들이 어린아이처럼 엉엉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버너레이 섬의 모든 주민이 회개하고 돌아왔습니다.
이 부흥은 천구백사십구 년부터 천구백오십이 년까지 무려 삼 년 넘게 지속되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헤브리디스 제도 전체 인구의 칠십오 퍼센트가 회심했다는 기록이 있을 정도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들의 변화가 일시적인 것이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수십 년이 지난 뒤에도 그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여전히 뜨거운 신앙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덩컨 캠벨 목사는 훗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사람들은 저에게 부흥의 비결을 묻습니다. 그러면 저는 대답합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저 무릎을 꿇고 기다렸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하늘을 가르고 이 땅에 발을 디디셨습니다. 그것이 전부입니다.
그렇습니다. 헤브리디스 부흥에는 화려한 조명도 세련된 악기도 유명한 찬양팀도 없었습니다. 오직 말씀과 기도, 그리고 거룩함에 대한 갈망 뿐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백 년 전 스코틀랜드의 외딴 섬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박물관에 전시된 화석이 아닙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 던지는 하나님의 강력한 도전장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교회는 어떻습니까? 화려한 건물과 좋은 시스템은 있지만 정말 생명이 있습니까? 예배 시간에 눈물을 흘려본 지가 언제입니까? 내 죄 때문에 가슴을 치며 통곡해 본 적이 언제입니까? 우리는 너무나 편안하게 신앙생활을 하려고 합니다. 기도는 힘들어서 피하고 헌신은 부담스러워서 피합니다. 하나님을 찾긴 찾지만 내 문제를 해결해 주는 도깨비 방망이 정도로만 생각합니다. 하나님 그분 자체를 갈망하지 않습니다. 헤브리디스의 기적은 희생 없이 오지 않았습니다. 팔십사 세 눈먼 할머니가 밤새도록 추위와 싸우며 기도했던 그 눈물, 청년들이 내 손이 깨끗하지 못하다 며 가슴을 쳤던 그 회개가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오늘 밤 스스로에게 물어봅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나의 잠을, 나의 시간을, 나의 자존심을 포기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주님, 우리 교회가 메말랐습니다.
내 영혼이 메말랐습니다. 화려한 겉모습에 취해 생명을 잃어버렸습니다. 페기 할머니가 드렸던 그 기도를 저도 드리기 원합니다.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시겠다고 하신 약속을 지켜주십시오. 하나님, 이 땅에 다시 한번 발을 디뎌 주십시오. 지금도 하나님은 찾고 계십니다. 화려한 무대 위에 선 스타 목사가 아니라 아무도 보지 않는 골방에서 눈물로 씨앗을 뿌리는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당신이 그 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무릎 꿇는 그 좁은 방이, 당신의 가정이, 당신의 일터가 제이의 헤브리디스가 될 수 있습니다. 성령의 바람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다만 찢어진 돛을 꿰매고 닻을 올릴 사람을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오늘 우리의 메마른 가슴에도 다시 한번 헤브리디스의 그 거룩한 바람이 불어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들려드린 헤브리디스 부흥의 역사가 여러분의 가슴에 작은 불씨를 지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이 귀한 복음의 이야기를 세상 끝까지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더 깊은 은혜와 감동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이 발을 디디신 섬 헤브리디스 부흥 이야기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